네, 안녕하세요. 우리 야생주식 대원님들. 아, 진짜, 아, 스물여섯 분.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제 영상 보러 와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까지 모두 다 반가워요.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종목을 또 이 대장이 사냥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자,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솔직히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은 제가 웃어가지고 기분 나쁠 수 있어요. 왜냐? 웃을 상황이 아니죠. 그죠? 왜 아닙니까, 여러분? 자, 이만 오천 원까지 올랐던 애가 얼마를 떨궜습니까? 진짜로 십칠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근데 이 친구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그럼 여러분, 솔직히 진짜 만약에 맨 위에서 샀다고 치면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에다가 오늘 추가적인 낙폭까지 해가지고 진짜 데미지를 세게 입고 있을 겁니다. 그죠? 자, 오늘 마이너스 삼 점 팔일 퍼센트로 쭉쭉 떨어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니, 체코 원전 수주했다며. 근데 왜 떨어지는 거야? 진짜 돌아보겠네, 진짜. 이거 뭐야, 너 이거. 이렇게 진짜 답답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아, 나 내 진짜 속 다 디베진다 진짜 이러면서. 자, 근데 여러분, 두산에너빌리티 솔직히 말할게요. 주식 좀 아시는 분들 우리 같이 한번 얘기해 볼까요? 왜 떨어졌습니까? 자, 바로 재료 소멸이죠. 재료 소멸. 근데 자, 바로 제가 여러분 재료 소멸 됐으면은 제 채널이 여러분 뭡니까? 종목 제가 왜 올려요? 관심 있게 보라고 올리는 종목들이에요. 그죠? 근데 재료 소멸됐는데 제가 관심 있게 보라고 갖고 왔겠습니까? 당연히 입장이 다르죠, 여러분. 제 관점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재료 소멸 아니에요, 여러분. 단기적인 재료 소멸은 맞겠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재료 소멸이 아닙니다. 그냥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이만큼 우리가 체코 원전 수주라는 기대감을 사실상 몇 달 전부터 끌어올리면서 한번 주가를 끝까지 올렸으니까 이만 오천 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여기서 그냥 차익 실현이 나온 거예요. 그 이제 차익 실현의 이유를 우리는 재료 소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근데 다시 말씀드려서 재료 소멸 아니라고요. 왜냐? 우리 진짜 기사 좀 읽어볼까요? 여러분, 이, 이런 기사 솔직히 여러분들 숱하게 보셨을 겁니다. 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 진짜로. 자, 보시면은 아직 기뻐하긴 이르다, 여러분. 기자도 알고 있습니다. 아, 왜냐? 내년 삼월 계약 체결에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자, 정확히 말하면 산업부 장관 사, 얘기했습니다. 구부 능선 넘었지만 한수원과 발주사 간 계약 협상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돼야 최종 계약에 이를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결론, 우리가 솔직히 말할게요. 지금 주가 올라가고 기대감으로 이만큼 진짜 올라간 거 다 이 뭡니까, 여러분? 그냥 설레발이라 이거예요. 설레발. 솔직하게 얘기해보자고요. 진짜로 시원하게. 설레발이에요, 여러분, 이거. 설레발. 근데 아직 결과는 안 나왔다 이겁니다. 그러면 솔직히 제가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이거 차라리 저점 한번 만들어주고 그때 다시 한번 수주 이야기 나오고 계속 하면 그때 더 지켜봐도 돼요, 여러분. 진짜 차라리 떨어져주면 전 thank you입니다, 진짜로. 왜냐, 아직 내년, 내년 삼월까지 충분히 기한 남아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저는 여러분 이 친구를 왜 기대하는지 압니까? 여러분 지금 미국 대선 계속 후보 싸움, 후보들끼리 붙고 있죠. 누구랑 누구랑 붙습니까? 트럼프랑 바이든이랑 붙습니다. 근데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바이든 지금 이분 솔직히 둘이 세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둘 다 할아버지인데 이 바이든 할아버지는 지금 상당히 공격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까지 걸려가지고 아 진짜 예, 하늘이 이 할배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죠? 솔직히 이분 사실상 사퇴 예약이에요. 사퇴 예약. 근데 사퇴 예약되면은 그 다음에 새로운 후보가 나올 수는 있죠. 근데 지금 트럼프 지지율 어떻습니까? 미국의 영웅이 됐어요, 여러분. 총 맞고 돌아가실 뻔했는데 살아남았다고요. 진짜 영웅 돼가지고 장난 아니게 지지율 올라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트럼프 우리 할배의 이 공약이 뭡니까, 여러분? 원전 여러분, I love you. 원전도 억수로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석유화학 이런 화석연료 I love you so much 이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 원전 진짜 이런 것까지 다 따지고 본다면 두산에너빌리티 오히려 저점 만들어줬다가 트럼프 대선 이제 딱 합격된다? 그러면은 진짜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이거예요. 정말로 기대됩니다. 전 이런 관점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시 딱 말씀드릴게요. 재료 소멸? 허, 우습습니다. 진짜로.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다만 걱정해야 될 거 하나 있긴 있어요. 뭐냐? 여러분 지금 두산 뭐합니까? 두산 사업구조 개편하고 있죠. 합병하려고 합니다. 근데 결론은 이거예요. 두산. 자, 그 다음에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로보틱스가 있고, 그 다음에 테스나가 있습니다. 자, 문제는 두산 에너빌리티 밑에 뭐가 있었어요? 퓨얼셀이랑 밥캣이 있었죠. 근데 밥캣이 어디로 갑니까? 로보틱스로 밑으로 들어가요. 근데 그래서 어쨌든 사실상 지분을 조금 뺏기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이 두산 저거 합병하는 이슈에서 가장 손해를 본 친구가 누구냐면 에너빌리티예요. 얘가 제일 수혜를 보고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얘가 지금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점을 한 번 더 제가 예상하는 것 이상으로 저점을 만들어줄 수 있다 이겁니다. 근데 저는 딱 말씀드릴게요. 저점 만들어준다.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so much. 네, 진짜 떨어져주면 그때 차라리 갖고 가서 저가에서 들어오고, 만약에 아직 이건 모르는 이야기지만 제가 그걸 맞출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트럼프 할배가 진짜 대선 된다, 대통령 된다, 그리고 원전 얘기한다, 그땐 여러분 진짜 오케이? 네, 이것까지 얘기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사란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 채널 보시는 분들 늘 느끼세요. 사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부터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저점을 찾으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만약에 저점 좀 찾아주세요 하시는 분들, 그럼 여러분 여기 있는 제 번호에 연락주세요. 네, 찾아드릴게요. <laughs> 진짜 아시겠죠? 하여튼 네, 진짜 이렇게 잘 보시고요. 저는 이만 하여튼 떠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화이팅 하세요, 우리 대원님들. 저는 이만 또 먹을 거 찾으러 떠나볼게요.